사파낚시. 자, 안녕하세요. 사파낚시 짜치입니다. 지금 바닷가 쪽에 낚시를 왔는데 양태 한 사 자 정도 되는, 사 자 정도 되는 양태를 잡았어요. 근데 카메라를 켜지 않아 가지고 여기 사이즈 보이십니까? 그래서 일단 양태를 한번 잡아 가지고 자랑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첫 캐스팅이 올라가지고 가지고 오늘도 낚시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자, 사이즈 재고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침이 있어가지고. 우와, 얘 사십 넘네? 어, 얘 바늘 있잖아요. 아, 딱 사십인데.
백사십.
예.
요.
요. 양태 다시. 자, 놔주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많이 미끄럽습니다. 자, 물을 쫙쫙쫙 뿜고 있죠. 오케이. 아, 뿌듯합니다, 사이즈. 아, 요새 어복 있어요, 어복. 요새 어복이 있습니다. 헐, 이거 칠천짜리거든요. 네?
열심히 해.
예. 아, 훌륭하네, 애들.
어, 음료수까지 먹어 가고.
어? 어우, 씨, 깜짝이야. 지렁이 잘 매달랐나 보다. 아예 빠지진 않고 잘 되네. 자, 뽀고 사이즈 좋은 놈이 나왔습니다.
와우. 요 안에 엄청 많다. 유튜브 계속 오고, 어, 하는데, 계속 이 미스후킹이나 아니면 뭐 바다나.
아, 그래요? 입질은 바로 오는데 복어인가 봐요. 나이스. 복어, 복어. 복어, 복어. 나이스. 복어라도 잡자. 어, 오!
바로,
오! 어!
아니다.
어! 노, 놀래미, 놀래미. 아, 아니다. 볼락입니다.
어, 몰라.
요예, 볼락.
자, 던지면 복어가 올라옵니다. 복어가. 복어 볼락. 아유, 볼락, 볼락 복어. 농어, 농어.
어우, 좋다.
안 돼요.
계속 터져도
네?
빡기가 일단은 신경감
네. 네.
감도도 좋고 작은 것도 가벼운 것도 멀리 날리고 무거운 것도 제법 중형도 날리고. 외항은 조금 위험한데.
외항요? 아니면 저희 처음 왔던데 거기 가볼까요?
아, 저기 가보자.
네, 글로 가볼까요? 알겠습니다. 아, 숭어. 어? 오!
왜? 꼭 가져갔어?
어! 어! 오! 어! 또! 어! 이래 한번 가려면 심장 덜컥거립니다. 어, 다 물고 갔어요. 다 물고 갔어요. 절로 가볼까요? 아!
완전 딱, 딱, 지금 딱 방금 맥스, 방금 맥스겠지.
네.
오늘 저녁 여섯 시 일곱 시 저녁 때가 좀 많고요. 한 오후 한 네 시부터 딱 오늘 밤에 해질 때 딱 다섯 시 오늘 아침도 그랬다 좀 잘 돼야 돼. 외양에서 비가 와가 외양에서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어요.
차버리고 그런 마음에 외양에서 오늘 같은 날 오늘 아침 시가 좀 이래 물때도 많고 시간도 저녁.